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생활 정보를 나누고 있는 저는 오늘도 일상 속 숨은 위험을 하나씩 풀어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늘 사용하는 물건들, 분명 편리하지만 그 안에 작은 함정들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새 집으로 이사간 뒤 왜 머리가 아프고 눈이 따가운지, 모기약을 뿌리고 나면 왜 기침이 나는지, 오래 쓴 반찬통이 정말 위험한 건지 궁금해 하십니다. 당연한 의문이지요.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할 순 없으니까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무작정 두려워하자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정보를 알고 조금만 신경 쓰면 편리한 생활 속에서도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가며 불필요한 두려움은 덜고 필요한 지혜는 챙겨보겠습니다. 새로 장만한 집이나 가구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고생해 보신 분 계신가요? 괜히 머리가 띵하고 눈이 따갑다 느끼신 적 있지요? 처음엔 그냥 새것 냄새려니 하고 넘기기 쉽지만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 분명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사실 그 정체는 휘발성 화학물질입니다. 새 집이나 새 가구에서 나오는 포름알데히드, 벤젠, 톨루엔 같은 물질들이 공기 중에 떠다니면서 우리 눈과 코, 목을 자극하는 거지요. 이런 물질들은 초기에는 특히 진하게 나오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줄어듭니다. 마치 새 옷에서 염료 냄새가 나다가 몇 번 빨면 없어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문제는 이런 물질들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는 것입니다. 단기간 노출되면 두통, 현기증, 눈과 목의 자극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장기간 계속 노출되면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도 있고요. 특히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이런 화학물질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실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김정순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오 세이신 그분은 작년 가을 삼십 년 살던 집을 전면 리모델링 하셨습니다. 벽지도 새로 바르고 마루도 깔고 싱크대와 붙박이장도 모두 새 것으로 교체하셨지요. 공사가 끝나고 바로 들어가 살기 시작했는데 이상하게 잠들기가 어려웠습니다. 밤마다 눈이 따갑고 목이 칼칼했어요. 처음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는데 며칠이 지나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 같았어요. 머리도 아프고 어지러워서 일상생활이 힘들어졌습니다. 혹시 다른 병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이 돼서 병원에 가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자세히 문진을 하시더니 최근에 이사를 했는지 새 가구를 들였는지 물어보셨어요. 그분이 리모델링 얘기를 하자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집이 새로 지어졌거나 리모델링을 했을 때는 반드시 환기와 베이크아웃을 해야 한다고요. 베이크아웃이 뭔지도 몰랐던 그분에게 의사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집을 비운 상태에서 난방을 틀어 실내 온도를 높여 화학물질이 더 빨리 나오도록 하고 그 다음에 창문을 활짝 열어서 환기를 시키는 방법이라고요. 마치 옷에 밴 냄새를 햇볕에 말려서 빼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하셨어요. 그분은 집에 돌아가서 바로 실천해 보셨습니다. 낮에는 집을 비우고 보일러를 최고 온도로 틀어뒀어요. 그리고 저녁에 들어가기 전에 모든 창문과 문을 활짝 열어서 한 시간 정도 환기를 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주일 정도 계속 하셨더니 신기하게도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한 달 후에는 거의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되셨습니다. 그분 말씀으로는 처음에 왜 그렇게 고생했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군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으면 불필요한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됐을 텐데 하고 아쉬워하셨어요. 해결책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환기와 열을 활용해서 초기에 많이 뿜어져 나오는 가스를 빨리 빼내는 겁니다. 베이크아웃이라고 불리는 방법인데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온도가 높을수록 휘발성 물질들이 더 빨리, 더 많이 나오거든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면 먼저 집을 비운 상태에서 난방이나 보일러를 켜서 실내 온도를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로 높입니다. 이 상태로 사 시간에서 팔 시간 정도 유지해 주세요. 그 다음에 모든 창문을 열어서 일 시간 이상 환기를 시킵니다. 이 과정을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베이크아웃을 할 때는 반드시 집을 비워야 해요. 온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화학물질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들이마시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화기 사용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새 집이나 새 가구를 들인 후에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두 차례 이상 충분히 환기하세요. 한 번에 삼십 분 이상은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플라스틱 바닥재나 PVC 매트 같은 것들은 일 년 이상 사용하면 과감히 교체하는 게 안전합니다. 셋째, 새 가구를 들일 때는 가능하면 여름철을 피하세요. 온도와 습도가 높을수록 휘발성 물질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넷째, 실내에 공기정화 식물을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산세베리아나 스킨답서스 같은 식물들이 공기 중에 유해물질을 어느 정도 흡수해 줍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우리의 호흡기 건강을 오래오래 지켜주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새 것의 편리함을 누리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여름철이면 빠질 수 없는 게 모기약이지요. 겨울에는 방향제나 공기청정제를 많이 쓰시고요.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제품들 없이 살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혹시 이런 제품들을 쓰고 난 뒤에 기침이 나거나 목이 아프신 적 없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이런 생활화학 제품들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사실 문제는 제품 자체가 아니라 사용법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바로 들이마시거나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사용하면 당연히 우리 몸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제품들에는 보통 에어로솔 형태의 분사제나 방충 성분, 방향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이 공기 중에 퍼져 있을 때 바로 들이마시면 호흡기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천식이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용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모기약을 방에 뿌리고 바로 들어가서 주무시거나 좁은 화장실에서 방향제를 뿌리고 문을 닫고 있거나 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쓰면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농업에 평생을 바치신 이영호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칠십이 세이신 그분은 시골에서 혼자 사시면서 농사를 짓고 계세요. 여름철이 되면 모기 때문에 정말 고생이 심하셨어요. 논밭에서 일하다 보니 모기가 엄청 많이 붙거든요. 밤에 잠들기 전에는 항상 모기약을 방 안 곳곳에 뿌리셨어요. 그런데 뿌리자마자 바로 침대에 누워서 주무셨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밤마다 기침이 심해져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어요. 처음엔 감기인가 싶어서 감기약을 사드시고 그래도 낫지 않으니까 목감기약도 사서 드셨어요. 그런데 약을 아무리 먹어도 기침은 계속됐습니다. 낮에는 괜찮은데 밤에만 유독 심해지더라는 거예요. 한 달 정도 그러시다가 견디다 못해 병원에 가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언제부터 기침이 시작됐는지 다른 증상은 없는지 자세히 물어보셨어요. 그리고 혹시 집에서 특별히 바뀐 게 있는지도 물어보셨고요. 그때 그분이 여름 되면서 모기약을 쓰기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의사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쓰시냐고 물어보시니까 뿌리고 바로 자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러자 선생님이 그게 문제라고 하시더라고요. 모기약을 뿌린 직후에는 공기 중에 화학물질 농도가 가장 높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때 바로 들이마시면 기관지에 자극을 줄 수밖에 없다고요. 올바른 사용법은 먼저 뿌리고 잠시 방을 비운 다음 환기를 하고 들어가는 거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분은 집에 돌아가서 바로 실천해 보셨어요. 저녁에 모기약을 방 안에 뿌리고 나서는 거실에서 삼십 분 정도 텔레비전을 보셨어요. 그 다음에 방에 들어가서 창문을 열어서 십 분 정도 환기를 시키고 그 다음에 주무셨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날 밤부터 기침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거의 기침을 하지 않게 되셨고요. 한 달 후에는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그분 말씀으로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인 줄 알았으면 진작에 바꿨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뿌리고 잠시 비우고 환기한 후에 들어가기. 이 순서만 지키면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화학물질이 공기 중에 희석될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예전에 큰 사고를 낸 메탄올 같은 성분 말이에요. 한때 가습기나 워셔액에서 메탄올 중독 사고가 많이 일어났었지요. 다행히 이런 위험한 성분들은 이미 대부분 사용이 금지됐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고체 연료 같은 데서는 메탄올이나 에탄올이 쓰이고 있어요. 캠핑용 연료나 실내용 난로 연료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절대로 실내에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태우면 일산화탄소나 독성가스가 나올 수 있거든요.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살충제나 모기약은 반드시 선분사 후환기가 원칙입니다. 그 냄비는 그분이 오십 대 때 사신 건데 벌써 이십오 년이 넘게 쓰고 계셨어요. 바닥이 두껍고 열전도가 좋아서 요리하기에 정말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국도 끓이고 밥도 해 드시고 거의 매일 쓰셨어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냄비 안쪽에 붉은 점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때가 낀 건가 싶어서 수세미로 열심히 닦으셨는데 아무리 닦아도 없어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았어요. 주변 사람들이 냄비를 바꾸라고 권했지만 그분은 아까워서 계속 쓰셨습니다. 아직 멀쩡한데 왜 버리냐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작년 봄부터 이상한 증상이 생겼어요. 속이 자주 쓰리고 소화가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처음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는데 점점 심해져서 병원에 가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까 위염 증상이 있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평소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에 대해 물어보셨는데 그때 오래된 냄비 얘기를 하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냄비에 붉은 점이 있다고 하니까 그건 부식이 진행된 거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런 상태에서 계속 요리를 하면 금속 성분이 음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산성 음식이나 뜨거운 음식을 끓일 때 더 많이 녹아난다고 하셨어요. 그분은 그 말을 듣고 바로 새 냄비를 사셨어요. 그리고 예전 냄비는 과감히 버리셨고요. 신기하게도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속쓰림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거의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나중에 말씀하시길 건강이 가장 소중한 건데 냄비 하나 아끼려다가 큰 고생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주방용품도 적절한 시기에 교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으셨다고 해요. 이런 문제들의 해결책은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오래 쓸수록 안전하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시는 거예요. 플라스틱 반찬통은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스테인리스 제품은 표면 상태를 자주 살펴보시고 붉은 점이나 얼룩이 보이면 과감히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팅팬의 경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코팅이 벗겨지기 시작하면 바로 교체하셔야 합니다. 벗겨진 코팅이 음식에 섞여 들어갈 수 있고 코팅이 없는 부분에서는 알루미늄 같은 금속 성분이 음식으로 이동할 수 있거든요. 전자레인지 사용할 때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넣을 때는 전용 제품을 쓰시고 랩 대신 전용 뚜껑을 사용하시는 게 안전해요. 랩의 경우 가열되면서 환경호르몬 같은 물질이 나올 수 있거든요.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새로 산 스테인리스 제품은 처음에 중성 세제와 기름을 이용해서 여러 번 깨끗이 닦아내세요. 제조 과정에서 붙은 연마제나 기름기를 제거하는 거예요. 둘째, 플라스틱 용기는 색이 변하거나 냄새가 배면 과감히 교체하세요. 셋째, 스테인리스 제품에 붉은 점이나 얼룩이 생기면 계속 사용하지 마세요. 넷째, 코팅팬은 코팅이 조금이라도 벗겨지기 시작하면 바로 새 것으로 바꾸세요. 다섯째, 전자레인지용 용기는 따로 준비해서 쓰시고 일반 플라스틱 용기는 전자레인지에 넣지 마세요. 여섯째, 산성이 강한 음식 토마토 소스, 식초 등은 금속 용기보다는 유리나 도자기 용기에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일곱째, 뜨거운 음식을 플라스틱 용기에 바로 담지 마시고 충분히 식힌 다음에 담으세요. 건강한 요리는 좋은 재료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안전한 조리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똑같이 중요해요. 조금 아까워도 건강을 생각해서 적절한 시기에 교체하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목이 마를 때 가장 쉽게 찾는 게 편의점 생수병이지요. 요즘은 어디서나 쉽게 살 수 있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플라스틱 물병이 정말 안전한 걸까? 피이티 플라스틱 병은 사실 일정 조건에서는 매우 안전합니다. 하지만 직사광선을 받거나 고온에 노출되거나 얼렸다가 녹이기를 반복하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이런 상황에서는 미세 플라스틱과 함께 아세트알데히드, 안티몬 같은 독성 물질이 물에 녹아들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차 안에 생수병을 둔 채로 몇 시간 있었던 경험 있으시지요? 그런 물을 마시면 이상한 맛이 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게 바로 플라스틱에서 우러나온 화학물질의 맛입니다. 단순히 맛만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 몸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생수가 무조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관리를 잘한 정수기 물이나 수돗물도 충분히 안전합니다. 오히려 생수는 운반과 보관 과정에서 더 많은 변수가 생길 수 있어요. 삼십 년간 운전기사로 일하신 최동길 씨의 경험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육십구 세이신 그분은 젊을 때부터 택시를 운전하셨어요. 하루 종일 차 안에서 지내다 보니 물을 자주 마셔야 했는데 항상 생수를 사다가 차 안에 비치해 두고 드셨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갈증이 심해서 생수를 더 많이 마셨는데 편의를 위해서 한 번에 여러 병을 사서 차 트렁크나 대시보드 위에 놓아두곤 하셨어요. 그런데 여름 한낮 차 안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는 생각하지 못하셨던 거죠. 작년 여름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어요. 물을 마신 뒤에 눈이 따갑고 침침해지는 느낌이 들더라는 거예요. 처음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는데 점점 심해져서 안과에 가셨습니다. 안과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증상은 계속됐고 다른 병원에도 가보셨는데 역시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했어요. 한 의사 선생님이 혹시 화학물질에 노출된 적이 있는지 물어보셨는데 그때 차 안에 둔 생수 얘기를 하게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길 플라스틱 병이 고온에 노출되면 포름알데히드 같은 화학물질이 나올 수 있다고 하셨어요. 특히 여름철 차 안 온도는 육십 도, 칠십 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런 환경에서 몇 시간씩 있던 물을 마시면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그분은 바로 생수 마시는 습관을 바꾸셨어요. 집에서 텀블러에 정수기 물을 담아서 가지고 다니기 시작하셨어요. 생수는 정말 급할 때 비상용으로만 쓰시고 마신 즉시 버리셨고요. 놀랍게도 한 달 만에 눈 따가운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세 개월 후에는 거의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되셨습니다.
그분 말씀으로는 이렇게 간단한 해결책이 있는 줄 몰랐다고 진작 바꿨으면 좋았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어디를 가시든 스테인리스 텀블러를 들고 다니세요. 정수기가 있는 곳에서는 텀블러에 물을 받아서 마시고 정수기가 없으면 수돗물을 받아서 마셔요. 처음엔 불편하다고 생각하셨는데 익숙해지고 나니 오히려 더 편하다고 하세요. 생수는 분명 편리하지만 항상 최선의 선택은 아닙니다. 정수기나 수돗물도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안전해요. 우리나라 수돗물 기준은 세계적으로도 엄격한 편이고 정기적으로 수질 검사도 받고 있습니다. 정수기의 경우 필터만 제때 교체하면 매우 안전한 물을 마실 수 있어요. 오히려 생수보다 더 엄격한 관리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돗물도 각 지자체에서 정기적으로 수질 검사를 하고 있어서 웬만한 지역은 바로 마셔도 문제없어요. 만약에 우리 집 물이 정말 안전한지 궁금하시면 지자체에 무료 수질 검사를 신청해 보세요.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일 년에 십이 회 무료로 검사해 주거든요. 검사 결과를 보시면 우리 집 수돗물이 얼마나 안전한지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생수는 비상용으로만 사용하고 평상시에는 텀블러에 정수기 물이나 수돗물을 담아서 마시세요. 둘째, 생수를 사실 때는 되도록 그늘진 곳에서 파는 것을 고르시고 사자마자 바로 마시세요. 셋째, 생수병을 차 안이나 직사광선이 드는 곳에 두지 마세요. 넷째, 냉동실에 얼려둔 생수를 녹여서 마시는 것도 피하세요. 다섯째, 지자체 무료 수질 검사를 신청해서 우리 집 물의 안전성을 확인해 보세요. 여섯째, 정수기를 쓰신다면 필터 교체 주기를 꼭 지켜주세요. 대부분 여섯 개월에서 일 년마다 교체하게 되어 있어요. 일곱째, 스테인리스나 유리 재질의 물병을 사용하시면 더욱 안전합니다. 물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조금 불편해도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시는 지혜가 필요해요. 건강한 물 마시기 습관으로 평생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입는 옷에서도 예상치 못한 화학물질들이 우리 몸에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식탁 위 음식과 세탁기 속 옷가지에서 미세 플라스틱과 중금속이 조금씩 우리 몸에 쌓여갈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어떻게 먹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이런 위험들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생선 통조림, 특히 참치캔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맛있고 간편해서 자주 드시지요? 하지만 참치는 바다에서 살면서 수은 같은 중금속을 조금씩 몸에 축적하는 생선이에요. 그리고 통조림 제조 과정에서 나오는 국물에는 이런 중금속이 더 많이 녹아있을 수 있습니다.
해조류도 마찬가지예요. 미역, 다시마, 김 같은 해조류들은 바다의 영양분을 흡수하면서 자라는데 그 과정에서 중금속도 함께 흡수할 수 있어요. 특히 국물로 우려내면 이런 물질들이 더 많이 우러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탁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합성 섬유 옷들을 세탁기에서 돌리면 미세 플라스틱이 떨어져 나와서 하수로 흘러가고 결국 바다를 거쳐 우리 식탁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이런 순환고리를 생각하면 조금은 무서울 수도 있지만 현명한 대처법을 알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올해 칠십사 세이신 윤말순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생선을 좋아하셨어요. 특히 참치캔은 거의 매일 드실 정도로 좋아하셨지요. 간편하고 맛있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자주 드시고 참치김밥도 자주 해 드시고 참치찌개도 끓여 드셨어요. 그런데 작년 봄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어요. 속이 자꾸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운 느낌도 들었고요. 처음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는데 점점 심해져서 병원에 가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여러 검사를 해보시더니 혈액 속 수은 수치가 조금 높다고 하셨어요. 크게 위험한 수준은 아니지만 평소보다는 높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평소 식습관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셨는데 그때 참치를 자주 먹는다는 얘기를 하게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길 참치는 바다에서 오래 사는 큰 물고기라서 수은이 많이 축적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통조림으로 만들 때 나오는 국물에는 수은 농도가 더 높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참치를 아예 먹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양을 줄이고 먹는 방법을 바꿔보라고 조언하셨어요. 구체적으로는 참치캔을 열면 국물은 버리고 건더기만 먹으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매일 먹지 말고 일주일에 이십삼 번 정도로 줄이라고 하셨고요. 대신 다른 생선들을 골고루 드시라고 권하셨어요. 그분은 집에 돌아가서 바로 실천해 보셨어요. 참치캔을 열면 국물은 싱크대에 버리고 건더기만 건져서 드셨어요. 처음엔 맛이 좀 밋밋한 것 같았는데 마요네즈나 양파를 넣어서 무침으로 해 드시니까 오히려 더 맛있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참치 대신 고등어나 삼치, 갈치 같은 다른 생선들도 자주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이런 생선들은 참치보다 수은 함량이 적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도 국물보다는 나물로 무쳐서 드시거나 국을 끓이시더라도 진하게 우려내지 않고 살짝만 우려내셨어요. 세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받아보니까 수은 수치가 많이 내려갔어요. 그리고 속 더부룩한 증상도 많이 나아졌고요.
여섯 개월 후에는 거의 정상 수치가 되셔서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다고 해요. 그분 말씀으로는 좋아하는 음식을 아예 끊는 게 아니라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되는 거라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고 하세요. 지금도 참치는 드시지만 예전처럼 매일 드시지는 않고 국물은 항상 버리고 건더기만 드세요. 이처럼 해결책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무조건 피하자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선택하자는 거예요. 생선 통조림의 경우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고온에서 장시간 조리하기보다는 짧고 낮은 온도에서 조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해조류도 마찬가지예요. 진한 국물로 우려내기보다는 살짝만 우려내거나 나물로 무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 김 같은 경우는 구워서 그냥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세탁할 때도 조금만 신경 쓰면 미세 플라스틱을 줄일 수 있어요. 합성 섬유 옷들은 세탁망에 넣어서 빨면 미세 플라스틱이 덜 떨어져 나와요. 그리고 세탁 온도를 너무 높이지 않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조리할 때 특히 주의할 점이 있어요. 튀김이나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할 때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조리하면 유해 물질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어요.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보다는 백육십 도에서 십오 분 정도로 조리 시간과 온도를 조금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참치나 다른 생선 통조림을 드실 때는 국물은 버리고 건더기만 드세요. 둘째, 해조류는 진하게 우려내지 말고 살짝만 우려내거나 나물로 무쳐서 드세요. 셋째, 튀김이나 에어프라이어 요리는 고온 장시간보다는 중온 단시간으로 조리하세요. 넷째, 합성섬유 옷을 빨 때는 세탁망을 사용해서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세요. 다섯째, 생선은 특정 종류만 계속 드시지 마시고 여러 종류를 골고루 드세요. 여섯째, 유통기한이 긴 통조림보다는 신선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째, 플라스틱 포장재에 들어있는 음식은 포장을 뜯은 후 다른 용기에 옮겨 담아서 보관하세요. 여덟째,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를 넣지 마시고 유리나 도자기 용기를 사용하세요. 음식과 생활용품을 선택할 때 조금만 더 신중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현명하게 줄일 수는 있어요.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새집의 화학물질, 생활화학제품, 주방용기, 생수병, 그리고 음식과 세탁까지 우리 생활 곳곳에 작은 위험들이 숨어 있다는 걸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올바른 방법을 알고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김정순 어르신이 베이크아웃으로 새집 냄새를 없애셨고, 이영호 씨가 모기약 사용법을 바꿔서 기침을 멈추셨고, 박명자 어르신이 낡은 냄비를 교체해서 속쓰림을 해결하셨습니다. 최동길 씨는 텀블러 사용으로 눈 따가움을 없애셨고, 윤말순 씨는 참치 먹는 방법을 바꿔서 소화 불량을 개선하셨어요. 이분들의 이야기에서 보듯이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환기하기, 교체하기, 방법 바꾸기 같은 아주 간단한 실천들이었어요. 무작정 모든 걸 피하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현명한 선택과 올바른 사용법을 익히시면 됩니다. 새 것을 들릴 때는 환기를, 생활화학제품을 쓸 때는 선분사 후환기를, 주방용품은 적절한 시기에 교체를, 물은 텀블러에 담아 마시기를, 음식은 국물보다 건더기 위주로 드시기를 기억해 주세요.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제 와서 이런 걸 다 신경 써야 하나, 귀찮지 않나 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건강을 잃고 나면 되찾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다들 아시잖아요. 지금 조금 불편해도 미리미리 관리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런 실천들이 처음엔 번거로워 보여도 한번 습관이 되면 그리 어렵지 않아요. 오늘 제가 소개한 분들도 처음엔 다들 귀찮아 하셨지만 몇 주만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몸에 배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무서워하지 말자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위험이 있다고 해서 세상이 다 위험한 건 아니에요. 올바른 정보를 알고 현명하게 대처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고 두려움 대신 지혜를, 불안 대신 희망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위험은 줄이고 삶은 더 편안하게, 이게 바로 오늘의 결론입니다. 저와 함께 작은 실천을 이어가며 건강한 하루하루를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